이 관객분들 미라볼 아 바로 그거예요. 아, 자이 관객분들 미라볼 라이크저 멋진 팀. 헌장 드 의상 레이저. 아 왕력이 없네. 배우, 그리고. 멋진 배우들도 <laughs> 분명 멋진 일이 될 거예요. 난 서부에서 태어나 평생 서부에. Yeah. 디한번 해볼까? 까짓거 예! 돈벌기 원한다면 돈벌기 모델 예! 자, 나도 뭔가 도울게 없을까? 우리 오랭자 실잭을 위해서 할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야, 우리 BF 마음으로 충분하다 아니면 여기 거리 좀더 있잖아, 더머리가 있잖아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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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모두 하는게 좋지 그, 프란붙터도 음. 필요하고